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9 플러스 마이너스 a죠. 두 가지로 갈 수 있겠네요. 두 가지. 이렇게 가겠죠. 그지? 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 얘가 y에 대한 식이야. 마이너스 3에서 3 사이에 근이 몇 개 있어야 되니? 몇 개? 두 개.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만족하는 y의 값이 몇 개 있으면 돼요? 두 개. 되겠니? 자, 다시 이 그림을 쓸게요. 자, y가 뭐 얘를 뭐 계산에 의해서 3에서, 그치? 3에서 y 값이 몇 개? 몇 개? 두 개. 되겠니? 하나, 두 개. 이 얘기를 우리가 다시 얘기하면 이 개념의 주제, 근의 분리로 간단 말이야. 이렇게 3에서 3에서. 이 사이에서 y 값이 두 개라는 건 3에서 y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 equal 0이 서로 다른 몇 개의 실근을 갖는다? 두 실근을 갖는다. 이 얘기하고 어떻다? 같다. 첫 번째 방법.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근의 분리로 가는 거야. 대칭축이 움직이나? 대칭축이 안 움직이네. 간단하게 나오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얘는 근의 분리에 의해서 몇 번 했니? 이거 마이너스 3에서 3이 있는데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첫 번째. 이해가니? 근의 조건에서 우리가 얘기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작년인가 재작년에서는 기타사토 의대에서 삼각함수 가지고 근의 개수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sin x를 t로 바꿔가지고 t가 몇 개일 때 근이 몇 개다. 이거 했던 게 있었잖아요. 나중에 보게 될 거예요. 오케이? 기타사토 수의대인가 의대에서 나왔었잖아요. 또 나온다고 또. 그래서 읽어내면 되잖아요. 읽어내면. F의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F의 3이 0보다 크다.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 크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대칭축이 움직이지도 않잖아요. 대칭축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 안에 좌표 있으니까 요거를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다. 대칭축도 했니? 축도 했네. 축. 근데 축은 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대칭축이 얼마냐 하면 함수라고 보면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마이너스 2분의 1 이 안에 잡혀 있으니까. 그리고 뭐라 그랬죠? 요즘은 풀이에 보면 얘를 어떻게 한다? 판별식을 안 쓰고 꼭지 정점에 무슨 좌표? Y 좌표가 0보다 작다라고 하는 문제도 있다. 이것도 알아둬야 되는 게 페이퍼에 가로두키로 나올 때 얘를 가지고 풀 수도 있어요. 그치? 왜냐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이 정점 X 밑으로 내려야 두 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이렇게 안 풀고 이렇게 푸는 책들도 나오기 시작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해도 되고 우리가 뭘 해도 되니? 이거보다 얘를 두 번째 방법. 둘 다 있네 보니까. 두 번째. 이렇게 있으면 y equal 플러스 y 마이너스 9 equal 뭐 a. 얘하고 얘가 교점이잖아요. 얘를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그림을 그려. 얘가 움직여. 근이 몇 개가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가지고 뭐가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얼마? 3이야. 이 사이에 들어가면 되죠? 이 사이에. 되겠니? 응? 자, 근데 이건 좀 자세히 해야 되겠다. 자, 이쪽 두 번째 방법으로 하면 풀이에 있는 걸 이용해서 풀게요. 우리 시간이 없고 많이 풀어야 되니까. 무슨 얘기냐? Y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9 equal a다 라고 했을 때 얘가 더 좋은 풀이가 되겠네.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나오면 돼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3에서 얼마니? 3까지. 그리고 얘는 여기 마이너스 3에서 시작해요. 마이너스 3에서 시작하고 3에서는 여기 얼마? 3에서 이렇게 나온대요. 오케이. 그 대칭축이 약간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온대요. 이렇게 얘 그래프가 얘가 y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9 얘가 그래프예요. 이렇게 f의 y 얘를 y라고 그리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니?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풀면 더 좋은 게 근이 4개다. 여기에서 여기 사이에 들어가면 되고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면 얘가 답이죠. 이해가니? 얘는 하나잖아, 하나. 그지? 요 하나에 대해서 원에, 그러니까 여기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 하나만 있는 거예요, 이 사이에. 근이 그럼 몇 개가 되냐면 두 개가 돼요. 이 사이에 들어가죠. 여기서부터 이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되겠니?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세요. 자, 얘가 이 원에 이렇게 나왔지만 저 형태 삼각함수에 나올 확률이 더 높다. 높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죠. 나중에 삼각함수도 정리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더 풀 건데, 자, 그 다음에 40번이 되겠네요. 40번. 40페이지. 얘는 두 원의 뭐가 돼요? 위치관계예요. 내접할 때, 외접할 때, 만나지 않을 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40페이지에 있는 그림을 잘 보세요. 그림을 잘 보시면 우리가 이제 쉽게 또 풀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내접한다. 그 다음 외접한다. 외접할 땐 두 원의 중심 간의 거리가 두 원의 반지름의 합하고 어떻다? 같다. 내접할 때는 두 원의 중심 간의 거리가 두 원의 반지름의 차하고 어떻다? 같다. 이거는 산수잖아요. 산수니까 그냥 풀어보세요. 그렇지? 공부를 안 했더라도 여러분들이 뭐가 되냐면 얘는 풀 수가 있어야 돼. 혼자 공부하고서라도. 오케이? 알겠니? 자, 이렇게 넘어가고. 자, 그러한 것들을 뭐가 되냐면 이 교점의 원점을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오케이. 얘는 이제 설명을 해야 돼요. 42페이지, 42페이지. 42페이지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하는 거고 뭐 일본에서도 하겠지만 42페이지는 잠깐 설명을 할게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느냐 라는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것만 알면 뭐 아주 쉬운 거야, 쉬운 거. 자꾸 반복이 돼서 그런데 봐봐. 또 나오네. 아, 얘하고 비교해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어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어떻다? 무수히 많다 그랬죠. 하나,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큰 원도 있을 수 있고, 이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는 K, 이거 쓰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0이라고 놓으면 되죠. 그렇죠? 이게 K가 얼마니? 마이너스 공통현이라고 그랬어요. 이번에는 다른 거예요. 얘하고 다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원이 있고 여기 직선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직선. 직선이 들어가는데 교점이 생겨요. 이렇게 교점. 그 직선과 만날 때 이 교점을 지나는 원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수히 어때요? 무수히 많겠지. 얘는 언제든 하는 거고, 이제는 뭐 실점자를 얘가 나올 확률이 더 높죠. 너무 많이 써먹었어. 얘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얘가 일반화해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이라고 하고, 얘를 x의 제곱 y의 제곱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이라고 하자. 알겠니? 그러면 봐봐. 자, 도형과 도형이 만나는 점을 지나는 모든 도형은 이렇게 표현해요. 그리고 어떻게 했었냐면 이렇게 직선과 직선이 만나면 만나는 점. 자, 원과 직선이 어쨌든 만나. 원과 원이 만나. 이 만나는 점을 지나는 도형. 무수히 많은 도형. 직선과 직선이 만나서 요 점을 지나는 원, 직선은 어떻다? 무수히 어떻다? 많다. 응? 무수히 많다.
되겠니? 얘는 어떻게 했어요? 얘도 K 1차 여기 이렇게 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서 뭘 물어봤냐면 이렇게 교점을 지나는 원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K가 앞에 붙어도 되고 뒤에 붙어도 되고, 얘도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 붙어도 되고, 지들이 알아서 다 계산을 해요. 응? 원래는 이 앞에 실수 양변을 나눠가지고 이쪽 걸 나누면 되는데 그건 필요 없고 이렇게 하는데, 얘는 반드시 어디에? 여기에 K가 붙어요. 원이 되려면 2차가 살아남았어요. 얘는 어떻게 하느냐? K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얘를 유지해줘야 돼. X의 제곱에 Y의 제곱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얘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 어디에만 붙어야 된다? 여기에만 붙어야 돼. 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생각하면 편하다. 이 문제도 이제 뭐 하는 거니? 끝났죠. 자, 원이 있고 직선이 있는데 두 개의 교점과 원점을 뭐 통과하는 원의 뭐 방정식. 되겠니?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 때문에 푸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문제는 산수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는 원이 무수히 많대요. 그럼 걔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우리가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가 되냐면 이렇게 x의 제곱에 y의 제곱 마이너스 25 곱하기 k에 얼마가 되냐? x 마이너스 y 플러스 equal 0인데 얘가 어딜 지나요? k 값만 구하면 돼요. X equal 0, y equal 0, k 값 나오면 끝. 별거 없어요. 저거 다 5점짜리, 5점짜리. 자, 두 번째 문제는 얘가 K, 정수 K. 그렇죠? 두 번째 문제에 쭉 읽다 보면 정수 K라고 해서 밑줄을 치세요. 일본에서는 실수 K를 그렇게 나타내요. 실수 K. 되겠니? 얘를 뭐라고 한다고? 실수 뭐 K라고 한다. 실수 K. 자, 실수에 대한 뭐가 되냐면, 그렇죠. 식이 나와 있는 거니까. 되겠니? 응? 그래서 걔는 뭐에 대해서? 정수 K. 자, 우리가 얘기하는 정수가 아니잖아요. 그냥 정할 정자니까 정석할 때 정자. 그게 바로 실수 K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 얘기하면 임의의 상수를 같은 정자지만 이렇게 나타나요. 정수. 이렇게. 정수. 알겠습니다.
정수. 얘는 임의의 실수, 임의의 상수를 얘기해. 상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밑줄 긋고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죠. K에 대한 항등식. 그치? 정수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얘를 어떻게 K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해야죠. K에 대해서. 걔를 K에 대해서 정리를 다시 하세요. 정리를 하시면 에이, 이게 뭐가 돼? 답이 이렇게 잘 안 나왔어. 계산하기 귀찮아서 쓰죠. 이렇게 2에 맞나 모르겠다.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2y 마이너스 8에 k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위에 있는 식을 해야 되니까 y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니? 16은 제곱 뭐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되겠니? 자, 그랬을 때 얘가 두 점을 통과할 때 두 점의 좌표를 구하라. 쉬운 거죠. 얘는 뭘 의미하는 거니? 오케이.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2y 마이너스 8 이퀄 0. X의 제곱에 y의 제곱 마이너스 16 이퀄 0가 되겠죠. 5점짜리 하는 거 5점짜리. 결국은 이 식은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인 거예요. 되겠니? 결국은 교점은 얘하고 얘하고 교점인 거야. 다시 얘기하면 저 표현은 이렇게 원이 있으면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16 이퀄 0이고 여기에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쟤를 다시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8 이고 이 교점을 지나는 뭐가 돼요? 무수히 많은 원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 교점은 얘하고 얘를 뭐 하면 돼? 연립해서 풀면 된다. 되겠나요? 응? 이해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번에는 마지막으로 요거밖에 없죠. 그렇죠? 도형과 도형이 만나서 이루는 무수히 많은 도형은 원과 원이 만나고 직선과 직선이 만나고, 그렇지, 지금과 같이 원과 직선이 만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 이렇게 구별이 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43번 별표입니다. 공통 외접선, 공통 내접선, 이건 나와요. 자, 공통 내접선하고 공통 외접선은 나오니까 별표를 하세요. 자, 우리가 중급 정도에서 조금 어려운 거나 그 아래 것들을 좀 7점짜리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데, 그죠? 그 중에 출제가 많이 되고 출제될 가능성이 많은 것들은 별표를 합니다. 자, 얘는 공통 내접선과 공통 외접선을 구하는 건데 나름 계산도 수준이 있는 문제야. 수준이 있는 문제. 오케이? 되겠니? 응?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있으면 그렇죠. 공통 뭐가 되냐면 접선은 얘는 4개가 나와야 되겠네. 4개. 자, 왜냐하면 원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원이 하나 이렇게 이렇게 있고 원이 하나 또 이렇게 있어. 뭐 원이 뭐 밑에 있어도 되지만 이렇게. 접선이 4개가 존재하겠죠. 공통 외접선 2개, 공통 외접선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몇 개, 2개 이렇게 갑니다. 되겠니? 그러면 얘는 공통 외접선이에요. 외측에서 만나니까. 공통 내접원은 당연히 또 공통 외접원이, 공통 내접원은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요. 네 개의 식을 우리가 구해요. 되겠니? 네 개의 식을 구하는데, 자, 식이 이제 만만치 않습니다. 식이 만만치 않아서 우리가 이제 하는 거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인데, <clears throat> 자, 여기다 갖다 쓸게요. 얘가 원의 중심이 0, 0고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면 4라고 돼 있나? 이렇게 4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얘는 중심이 얘는 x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 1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겠네? 응? 자, 오늘은 이제 공통 외접선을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긴 하는데, <clears throat> 봅시다. 얘를 이제 4개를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 것이냐. 오케이? 어떻게 우리가 시작을 해야 될 것이냐. 그렇죠? 시작은, 얘들아, 시작할 때 복잡한 게 좋으니 간단한 게 좋으니? 간단해야죠. 그렇죠? 어? 간단해야지. 이 식이 간단할까? 이 식이 간단할까? 얘를 선택해, 얘를 초이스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를 가지고 풀어요. 그러면 이제 식으로 옮기는 건 나중 얘기고, 문제를 딱 봤을 때, 아, 시작은 해야 돼. 접선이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접선. 접선. 이쪽을 쓸 것이냐, 이쪽 써서 해도 되겠죠. 두 배로 복잡하지. 왜? 이게 있으니까. 여기에 접선의 방정식을 정의하는 거하고 얘하고는 어떻다? 천지 차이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이쪽을 선택하겠다. 오케이, 좋아요. 근데 뭐니? 접선이야, 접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걸 씁니다. 이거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요거는 요거 하나 외워두는 게 좋죠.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R이야. X의 제곱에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와요. 뭐 이거 유도는 할 필요 없어요. 그렇죠? 늘 얘기하잖아요. 유도? 어휴, 그 어려운 유도 왜 하세요? 태권도나 배우세요. 자, 이렇게 다시 배우세요. 유도 안 나와. 다행히 사립대에는 못 봤어. 본 적이 없어요. 어? 그냥 태권도만 하세요. 자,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얘를 x의 원, y의 원이라고 이렇게 주어지잖아요. 그랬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은 외우기도 너무 쉽잖아. 오케이. x1의 x 플러스 y1의 y는 r의 제곱. 이게 뭐가 되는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되겠니? 자, 그러면 우리는 오케이. 그러면 이 점을 오케이. x1하고 y1이라고 뭐만 구하면 땡이니? 얘만 구하면 끝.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이쪽에서 구하든 이쪽에서 구하든 똑같잖아. 결국은 우리가 요거를 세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죠. 오케이? 다시 한번 어느 쪽을 쓸 것이냐. 얘지 당연히. 그리고 접점이 원 위에 있네. 와, thank you so much. 오케이? 되겠니? 이해가요? 됐니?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자, 원의 방정식에서는 접한다. 접한다. 판별식 쓰지 말고 뭘 쓰라고요? 그렇죠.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2하고 어떻다? 같다. 여기로부터 얘하고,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씁시다. 여기 있으니까 x1의 x 플러스 y1의 y equal 마이너스 4 equal 얼마? 제로. 이거야, 이거. 얘하고 원점 0, 0의 거리가 얼마니? 2. 연립방정식에서는 금방 나와요. 계산이 좀 복잡하지만. 해볼게. 왜? 얘는 이렇게 나와요. 루트 x1의 제곱에 y1의 제곱. 되겠니? 응? 오케이. 0이니까 x1 제로 되니까 여기 얼마니? 마이너스 얘가 얼마다? 2. 되겠네? 이해가? 양변 뭐합니까? 제곱하는 거야, 완전. 양변 제곱해서 우리가 이제 x1의 제곱. 얘가 얼마냐면 그렇죠. 이퀄 얼마니? 반지름이 2니까 2라고 보면 되겠죠. 되겠네? 오케이. 이거 밑에 걸 썼나? 뭘 썼지? 5의 x1. 아, 위쪽 걸 오른쪽 걸 썼구나. 이게 더 좋은데. 그럼 이꼬르에서 이꼬르가 나오나? 2.
이렇게 썼지. 책에서는 이쪽 걸 썼네. 여기가 뭐가 되냐면 5하고 얼마? 1. 어쨌든 이걸 먼저 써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그러네. 이거 쓰면 안 되겠다. 안 되는 이유가 나오죠. 왜 나올까? 여기에서 안 되는 이유가 나오네. 그치? 응? 아니다. 이거 써도 되겠다. 이거 하나 쓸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잘 봅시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뭐가 되냐면, 왜냐하면 이거 하나만 쓰면 안 되는 게, 여기 얼마니? 4죠, 4. 이 원의 점이니까 여기서 뭐가 오냐면 x1의 제곱 플러스 yn의 제곱은 4니까 일로 들어가면 4 되죠? 4 이퀄 4가 돼서 더 이상 쓸 수 있는 뭐가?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얘는 오케이. 나올 수 있는 식이 없구나. 그러면 어떻게? 이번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 얼마다? 1. 얘는 이 식 똑같죠. 그치? 이해가니? 그래서 식을 하나 더 만들어내. 이거는 공식이니까 알아두시고. 자, 얘 가지고는 얻어낼 수 있는 정보가 없다. 그죠? 굉장히 마음이 우울해지죠. 근데 이 직선은 x1의 x가 되고 y1의 y는 얼마야? 4는 여전히 유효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다 또? 1이다라는 식이 하나 또 있죠. 그치? 두 개를 이제 연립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번에는 뭐가 되냐면 5, 1에서 x1의 x 플러스 y1의 y 마이너스 4는 0. 둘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놓아요. 그치? 그러면은 얘, 아, 야, 5가 아니고 여기 제로지, 제로. 오케이. 아, 그러니까 영상 녹화되고 있는데 5, 제로. 자, 5타를 4타로 바꾸세요. 5, 제로. 되겠니? 응? 뭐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정 기분이 안 좋고 소송을 거세요. 자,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되겠니? 자, 그럼 얘는 얼마가 되냐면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5 x1이 되고 마이너스 4. 얘는 0이 되니까 얘가 얼마? 오케이, 끝났네. 이제 얘는 얘하고 연립해서 값을 구할 수 있어요. x1과 y1이 두 개씩 딱 나와버려요. 끝. 되겠네? 오케이. 여기서는 나올 게 없어. 4 집어넣으면 이퀄 이퀄인데, 아! 같은 접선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판별식 안 쓴단 말이에요. 얘하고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은 얼마니? 4. 얘를 연립으로 풀면 되죠. 바로 나오네. 아, 풀리겠다. 얘가 얼마? 4죠. 넘어가면 2죠. 제곱하면 x1 딱 나오죠. x1 집어넣으면 y1 값 나오죠. 끝. 그거를 대입하면 돼요. 결국은 얘는 얼마가 되냐면 5의 x1 마이너스 4는 얼마니? 2. 양변 멋있게 뭐하니? 제곱. 오케이? 되겠니? 여기에서 제곱을 하니까 x1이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값 나오겠죠? 되겠니? 그 얘를 여기다 넣어. y1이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겠죠? 제곱이니까. 그럼 봐봐. 아까 x1의 x 플러스 y1의 y는 얼마니? 4였죠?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겠죠. 당연히 딱 네 개가. 그죠? 그쵸? 되겠니? 이렇게 우리가 가면 돼요. 좋은 문제고 이거는 별표급이다. 이렇게 알아주세요. 별표를 꼭 해라. 됐나요?
예.
오케이. 자, 별표 꼭 하세요. 됐죠? 오케이? 자, 좀 어려울 수 있겠네. 어려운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잘한 거네, 내가. 이거 깜짝 놀랐어. 이게 안 되는데 뭐지? 아, 이쪽 게 있구나. 시작은 당연히 이쪽이야. 간단한. x1하고 뭐 y1만 구하는데 몇 개를 구한다? 4개. 왜? 하나, 둘, 셋, 넷. 4개 xy 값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여기서 시작해. 원의 중심에서 거의, 원의 중심 거의 이거밖에 쓴 게 없어요. 그 다음 그냥 연립방정식 풀었어. 이거 내가 풀면 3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깝지, 시간이. 그래서 니들이 해야지. 그죠? 맞아. 계산해 줄까요? No thank you죠. No thank you. 그죠? 이거 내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내일부터 학원 안 나오지. 아, 저런 거 가지고 시간 때우고 안 되죠. 그죠? 여러분들이 꼭 푸세요. 자, 44페이지는 게이오에 나왔던 거고, 긴키대학에 나왔던 거죠. 내접원의 중심과, 그죠? 반지름을 구하라 했던 겁니다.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게 어디에 나왔었죠? 게이오에 나왔던 거 풀었죠. 올해 나왔잖아. 올해 게이오 의대에. 게이오 의대에 직선 3개 주고 내접원의 중심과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게이오 1번에 나왔던 문제. 1번에. 의대에. 지난 시간에 풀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 의대의 도해의 방정식은 5점에서 7점. 그러니까 절대 틀리지 않게끔 선생님 체크해 주는 걸 가볍게 풀어라. 됐나요? 이해가요? 되겠니?
44페이지 했던 건데 중요하니까 개요하고 비교해서 다시 한번 봐라 이런 얘기. 됐나요? 개요에서는 뭐가 나왔어요? 힌트를 줬던 게 y equal x가 각의 이등선에 되게 해서 중심이 y equal x 위에 있도록 해가지고 7점짜리에서 한 5분, 4분 정도에 풀 수 있도록 난이도 조절을 해준 거 아니에요. 되겠니? 자, 그렇게 간다. 자, 45번이 동경이과대학교 나왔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동경이과대학교에. 이게 몇 년도 거지? 최근 거요. 1년 얘기했지. 자, 개요. 동경이과대 의대 도해방정식 7점짜리. 동경이과대 7점짜리로 나오는 거야. 올해 거야. 이거 올해인가 작년 거. 그러니까 우리는 7점짜리 무시하면 안 돼요. 그거 하긴 뭐 그거 뭐 쉽게 풀 수 있으니까 뭐 거기다 시간 투자하느니 더 높은 걸 보겠다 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거 앞에서 했던 거 아니야. 수도 없이 나온다고 별표 했던 거. 안 풀고 싶어요. 응? 안 풀고 싶다 이런 얘기야. 풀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담배 한 대 피면서 생각할게요. 오케이? 또 쉬는 시간이 됐네. 그치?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